내장 스피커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LG전자 27 메가지멘스 550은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동시에 갖춘 27인치 모니터입니다. 이 제품은 선명한 화면과 풍부한 색감으로 영상 감상이나 작업 시 몰입감을 높여줍니다.
Artlist.io.
특히 내장된 스피커 덕분에 별도 스피커 없이도 생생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어 공간 활용이 용이하죠. 프리싱크 기술이 적용되어 게임이나 영상 시청 시 끊김없는 부드러운 화면을 경험할 수 있으며 다양한 작업 환경에 적합한 안정적인 성능이 매력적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모니터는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사용자에게 편리함과 즐거움을 동시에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